현장 화이팅!
예, 안녕하세요. 수길대형렉카 철부장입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영종도에서 국제물류센터의 앞에 삼거리에서 마이티가 전복되어서 출동하였습니다. 지금 차량 5톤차 두 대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한 대는 들어주고요, 한 대는 받아주고요. 차량에 그 짐이 적재되어 있어서 확 들어버리면 짐이 다 떨어집니다. 원래는 다 짐을 부리고 들어야 되는 게 안전한데 너무 짐이 많이 실려 있어서 그냥 바로 들어버렸습니다. 자, 봐보시죠. 천천히 들어 올리고 있죠. 예, 좋아요, 좋아요. 여기서 한 대가 들어주면 한 대가 받아주는 그런 원리인데요. 저 짐 저렇게 들고 일어나는 거 보이시죠? 저게? 예, 예. 여기서 이제 오른쪽에 그 노란색 차가 좀 와이어를 풀어줘야 됩니다. 예, 그래야 넘어갈 때, 예, 여기서 풀어줘야 되죠? 좀 살짝 풀어줘야 되죠? 예. 예, 이제 넘어왔죠. 예, 간단하죠. 짐이 한쪽으로 쏠려 있는데 이거를 다시 넘겨주면 됩니다. 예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